자 반갑습니다 박선생입니다 오늘은 315만원으로 예 바로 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슈체엔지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던 건데 어 여기서는 뭐 과감하게 제가 첫 뭐야 아또 타이였어? 촉됐다아 잠깐만 와 씨발 아 제가 첫 그림 타이를 못 보고 지금 들어간 거였는데 일단은 뭐 슈팅이 끝나고 제가 바로 들어오는 그림에는 뱅커가잘 나온다고 말씀드립니다 항상 아 타이 나온 건또못봤네요 저때 보냈다 자 여기서 100만 원으로 예 다시 뱅커한번 들어갔다가 일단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니다 내추럴 한번더 깔끔하게 와지렸다 자 이번에도 뭐 들어오자마자 바로 2연승입니다 자 여기는 제가 플레이어로 한번 꺾고 그 다음에 다음 턴에서는 뭐 맞든 틀리든 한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내추럴이 두번 연속해서 나온거는 조금 걸리긴 하는데 일단 플레이어로 100만원 들어갔습니다 잘못만. 그렇지, 자, 아직 모릅니다. 아, 죽음. 아, 직모 아, 니다 아, 아, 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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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서 뒤지면은 지금 바로 또 마틴 베팅으로 마지막인데, 여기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구간인 겁니다, 지금. 아, 초반부터 설마 장줄이나 뭐 그런 게 나오겠어. 자, 먹자, 제발 좀. 아, 씨발. 와! 아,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이기냐, 자꾸. 무섭게. 자 일단은 뭐 마틴 베팅은 성공을 했고 자 여기서는 100만 원 제가 플레이로 어한번더 들어갔다가 예, 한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제가 원래 한턴 쉬기로 했었는데 아 잠깐만 좋대.

No the the 야풀리다 이러면 와... 야, 배꼽 yeah. yeah, 뒷발이 존나 장난 아니에요. 이거 오늘... 자, <laughs> 이번에도 please 마틴으로 please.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아, 머리가 또 아파질라 그러네. 이거. 야 일단 200만 원으로 금액 올려서 뱅커로 들어갔습니다. 야, 이건 좀 먹자. 이제 어, 그래, 내추을 줘야지. 아. <laughs> 야, 이번에도 깔끔하게 뭐 지금 세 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게임은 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씨발 어? 자 여기서는 그럼 금액 다시 낮춰서 제 50만 원으로 플레이 한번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초반에는 제가 게임 할 때는 장줄이 잘안 나오더라고요. 중반 정도 넘어가야지 나오는데 어. 머리가 좀 아파질 그러네 살짝. 음. 또 신발 마틴 베팅 이렇게 내려서 꺾자마자 어.. 꺾자마자 틀려나 항상 왜 그러는거지 결지자 여기서는 100만원으로 예.. 네, 금액도 올렸습니다 그러지 말지 나한테 아니 내추럴이 왜 안나오는거야 도대체 야 이거는 먹자 좀 어? 아.. X되네 하.. 야 차라리 사이 나온게 다행이다 진짜로 아.. 겁나 머리 아프네 자 이번에도 뭐 바꾸는거 없이 그냥 플레이어로 100만원 들어갔다가 또 이게 세번째 배팅이니까 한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을 때는 꼭 씨발 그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아, 요즘3연승 넘기기가 어렵다니까. 내추럴만 아니면 먹을 것 같은데 그래. 얼마. 이렇게 한끗 차이로 꼭 이겨야겠냐고? 어? 처음부터 내추럴 좀 두라. 자, 일단 금액은 지금 뭐 3배까지는 가볍게 달성을 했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다시 금액 낮춰서 50만원으로 플레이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7정돈 줘야지 내추럴안 줄거면 아꼭이지을 한다니까 Please, please, your 자, 그럼 여기서는제 시도, 가한이가도이하겠이가다타이가 나오면은 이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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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이 자 이번에 내추럴 나인으로 지금 뱅커가 꺾인 상황인데 일단 딜러가 바뀌네요 또 이름이 벨라야 벨라 어. 얘는 또 처음 보는 애 같네 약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아줌마는 자 일단 다시 제가 플레이어로 50만 원 꺾었다가 만약에 안 꺾이면 이게 또 머리가 아파지는 상황 나올 것 같은데 집중해서 일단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추럴은 씨끝까지안 준다. 이거 뭐 어떻게 먹어? 못 먹지? 아 14개 중에 지금 9개가 뱅커인 게 말이 되냐 이게? 여기서 <봐드> 안 나오면 말이 안 되잖아 솔직히 야 100만원으로 금액 더 올려서 다시 플레이어로, 플레이어로. 이거는 진짜로 line 내가 line 이 버릇 고친다 그랬는데 플레이어 안나오면 나올때까지 들어간다 오면 진짜로 그래 칠이라도 줘야될거 아니야 설마 그렇지 야 8, 9만 아니면 먹는다 하, 이렇게 꼭 힘겹게 이겨야겠냐 내가 어? 아씨자 일단 천만원까지는 지금 7,500원 정도 남은 상황인데 여기선 제투 박스 예상하면서 일단 플레이어로 한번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 first card, banker first card. Clear banker third card. No more bots, number number, number, number bots. Seven. 아, Four for the player, five for the banker. please. 도시발 하트 차이로 꺾이네. 아, 좋겠네 아니, 왜 이렇게 please, 이게 please 그림대로 안 나오지 자꾸? 사람 힘들게. No 야 내추럴 한번 줄 때도 됐다 이제 아유, for the 이런 바랄 걸 바래야지다도 와 Because 힘들게 좀 그만 먹자 이렇게 줄 거면 좀 진작에 내추을든가 어렵다 어려워 no p 자, 일단, 여기서 50만원 한번더 들어갔다가, 예, 또한턴시도로 하겠습니다. 아, 뭐, 줄을, 나올 줄을 줄, 줄 거면은, 씨발, 좀 빨리 주든가. 어? 풍당을줄 거면은, 확실하게 줄때 주든가. 뭐, 이렇게 애매해, 그림이 자꾸, 오늘. 뭐, 승률은 안 좋아도, 지금 또 금액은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 빚인 것 같은데? 네, <three birds> 래 그래, 내가 뭘 씨발 뭐 씨. 어? 기대를 하면 안 돼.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자, 이번 턴은 한턴 쉴게요. Natural 8 for the player 7 stands for the banker 8 o v e r s Please, please serve 자, 올려서, 예, Players first card Players first card Player banker t 3rd e 아 이번에는 좀 먹어야 되는데 이게 자꾸 먹죽만 때리네 또. 아, 아, 아 존나 짜증나네. 비스 다 진짜로.

p l e a s 아, 주신 아, 주신 되는구나, 아. 아, 아 이번에 비즈면 진짜 답도 없다 business business 오늘. Business 오늘 Christmas Christmas 크리스마스다. Christmas 어? Christmas. 제발, 제 한번 주라, game. 제발. Please, please 아... 아 크림. 와, 나이스다. 아 wow. 씨발. 아, 스트레스 존나 받아. 아. 자, 일단은 지금 마지막 마틴 배팅까지 성공했는데. 어, 머리 너무 아프다. 여기서는 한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씨. 원, 피곤하게 하네 또... l e a r b a n 자 no 제가 봤을 box 때 box 여기선 box 뱅커가 하나도 올라올 것 같기는 한데 음, 응. 야 뱅커네 yeah, 자 일단은 지금 아 please, 여기서 옆줄을 봐야되냐 어를 봐야되냐 자뭐 금액 올리는거 없이 여기서는 뱅커로 please, 그냥 일단은 가볍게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please, please. Player, Banker, Third Gun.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은 승률은 the 안 좋아요. 금액 조절로만 이렇게 계속 금액을 bank 풀리는 거지. 5 for the Banker, Third Gun. 8 goes up to 6 Banker. 8 goes down 아, to 6 Banker. 크게 먹고 나면 항상 바로 뒤져. 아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바카라는데. 하 어? 맨날 순율 좋은 사람 어딨어? 어쩌다 한 번씩 순율 좋은 거고 안 좋을 때는 금액 조절로 승부 버는 거지 그렇지 않나? 자, 금액 더 올려서 1 0 0만 원으로 뱅커 들어갔습니다 No 아. more b t s s t a n d s for the p l a 힘들게 한다 나를 또 힘들게 해 어? 또 시작되는구나 또. Please e a e n e r 그 Please please s e v e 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일단 2 0 0까지 금액 올려서 지금 플레이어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the 이게 투박스라고? 요아 내추럴 빌인데 이거. Three for the bank r l 제발. e 그렇지 아야 타이밍 지렸다. 아 It 만약에 여기서 뒤졌으면 또 어려질 뻔했는데 그래도 0 0만원예 깔끔하게 적중했습니다. Mm -hmm. 자 여기서는 50만원 뱅커로 한번더 들어갔다가 예또한턴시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잘 되든 안 되든 연속해서 계속 배팅을 하다보면 사람이 그림이 잘안 보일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떤 한 그림이 들어갔을 때안 나오면 그것만 계속 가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한 턴씩 쳐주는 게좀 좋은 거 같아요 저한테 그래 이럴 때 내추럴을 딱 주면은 그렇지 자 일단 말씀드린 대로 내추럴이 깔끔하게 이렇게 나졌는데 여기서는 이제 한턴 쉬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은 거의 뭐 다섯 배 정도까지 불어난 상태입니다. 진작에 좀 이렇게 나오든가. 자자 자. 하이 보드 플리 와, 손에 주럿이야. 아. 플리즈, 여기서는 뱅커로 들어가는 게 맞겠다. 방금. 내가 봤을 때. 연속으로 내추럴도 딱 나왔고 깔끔하게 이제 슬슬 장줄이 한번 올거 같은 우리 타이밍인데 어. 베트로 더 나오나 사마. 폴리피 뱅크에. 아니다. 이 두스 아무도 안. 아, 좋갔네. 씨발. 아, 구를 만들어 버리네 자 일단 여기서 3, 2, 1로 지금 떨어지는 Please, 그림 나왔는데 여기서는 그냥 똑같이 뱅커로 밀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야, 장출 얘기하기 무섭게 바로 꺾이네, 또. <laughs> 소름이... <목소리> 도... 소름이 돋아버려, 이제. 아아, 좋다. 헤헤. <목소리> 9, 아, 아 힘들게 힘들게 지금 on. 올라가고 있는데, 아 oh, 머리가 너무 아프다 오늘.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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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자 일단 5 0만원 뱅커로 한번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p l e 자, 좋다. 내추럴 한번 주라. 자, 육도 뭐 괜찮습니다. 이제 슬슬 그림이 한장 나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렇지. 음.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금액은 다섯 배까지 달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뭐한 30만 원, 40만 원 정도 부족한 것 같은데 오늘 315만 원 출발했으니까 자 여기서는 뭐 똑같이 그냥 뱅커로 50만원 한번더 들어갔다가 또한번 쉬도록 할게요 야, 내가 봤을때 욕심 좀 부리면은 2000까지도 가능할거 같은데 무리인가 2000 그래 자 내추럴 한번 깔끔하게 네. 그림이지 뭐 아아 또 아니 시발 줄거면은 뭐 플레이어를 주든가 뱅커를 주든가 하지 왜 자꾸 되도하는 어, 씨발 타이를 주는 거냐? Please p l 아, 자, 여기서 한번 시도록 하겠습니다. 쉽지가 않다. 뭐 쉽지가 않아. 레이스레이 <laughs> six for the bank e r p l a y e r d r a w number 82 어, of the six ah 또타야 미쳤다 그럼 좋냐 please p l e s e your r e m a n i n g number is o w y o u e a i n i n g number please free card bankery 자 여기에서도 제가 뱅코로 일단 50만원만 한번 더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자꾸 타이가 나오지? 내가 싫어하는 Good 것만 book. 골라서 나오네 자꾸? 7스탠 그림은 안나오다 근데 스페이스 스페이스 마카라 퀴 자, 다시 마틴 베팅 시작입니다. 어 지겹다 오늘 근데 좀. p Lear's first card, banker's first card. l e r banker, third card. Please, l a r s t r card. No more b o t h bot. Mahara, n a r a e for the banker, please. 야 이걸 어떻게 못 먹냐 씨발 칠만 아니면 칠만 아니면 먹는 거야 이거는. 어? 자 일단 또 마틴 베팅 여기서 성공을 했고 일단 올릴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여기서는 통당으로 한번 가보자. 어, 통당으로 들어갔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r s t card, b a n 0 e r s first card. Player, banker, third card. Player, t h i r 냐 어, 딱 좋아. 자 이번에도 지금 연승 시작인데 일단 여기서 제 50만 원으로 뱅커 한번 꺾었다가 예또한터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세번 찍고 빈스 쉬고 세번 찍고 빈스 쉬고 아 이거 좋은데. 예, 옛날에 안될 때는 그냥 시발 막무가내로 베팅만 계속 뒤져라 했어요. 분노 베팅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실수도 많이 했고. 3 그래. for the players. 4 for the p a y e r s 4 for t 2 e players. 4 for the players. 4 for the 0 l a y e r s 4 f o 이 쿼이 그래, 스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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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아스물스물스물 아 괜히 또 지랄해가지고 씨자 아. 만약에 여기서 맞으면은 2천까지 채우는 거고 뒤지면은 그냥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또 금액 괜히 욕심부려갖고 올리면 이렇게 된다니까 또 흥분해가지고 아, but... 자7 좋습니다 일단 제발 야 이것만 좀 먹자 주라 t 발 절대 뒤지진 않는다 진짜로. 이 h e 까지 채우자 안되겠다 이거 h e binder. 4 for the b 4 0만원으로 일단 한 번에 채채워보록하하습습다욕욕을을아좀좀부다다지지또잘잘못뻔했했데데 네, 맞친 틀리든 씨발 2천0 0원이친구1 8 0 0이 있었는데 어? No 300으로 지금 아, 절대 한번친안준이 진짜 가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이친구이이이 자 그럼 여기서는 그냥 맞든 틀리든 예, 마지막 배팅하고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또 지하에 있다가는 이거 또 마감 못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자 마지막 배팅입니다 야 내추럴 이제 줄때 줬잖아 그릇 아 놀래라 씨발 먹었냐 아유이 씨발 시발... 아유. 자 그래도 뭐 오늘 315만원 출발해서 이렇게 1500만원 가까이 마감에 성공을 했고 에이, 일단 뭐 요새 게임은 잘되네요 오늘도 승률은 좋진 않았지만 금액 조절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또 좋은 세팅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